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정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송도 컨벤시아에서 펼쳐지는 스포츠 레저 산업 박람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캠핑카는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 캠핑카와 푸드트럭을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실내 인테리어가 빈티지 스타일로 새롭게 리뉴얼이 된 모델이고요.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어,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 칠천사백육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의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새롭게 리뉴얼이 된 이 차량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보시죠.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의 차량 규격은 길이 오천팔백구십, 너비 이천백이십오, 높이 이천칠백구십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의 차량 제원은요, 삼 미터 어닝, 어닝 조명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사백 와트, 인버터 삼 킬로와트, 보조배터리 오백 암페어, 청수 백오십 리터, 오수 팔십 리터, 포타포티, 냉난방 시스템 에어컨, 맥스팬, 무시동히터, 썬루프, 스카이라이프 블루투스 오디오, 백오십 리터 DC냉장고, 삼십 인치 엘이디 티비와 전자레인지, 전기 저탕식 온수기, 자전거 캐리어, 후방 카메라, 독립 샤워실, 하부 보강 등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먼저 운전석을 보시겠는데요. 후방 상시 카메라용 룸미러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운전 자격은 이 종 오토면허 이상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수석 뒤로는 삼 미터 어닝과 어닝 조명등이 되어 있고요. 어닝 밑으로는 이중으로 된 푸드트럭 전용 오픈형 윈도우를 설치하였습니다. 그 밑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커넥터와 외부에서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후방 카메라, 상시 카메라, 듀얼 카메라를 적용하였고요. 카메라 밑으로는 툴레박스 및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와 대로등 및 방향지시 등은 엘이디 sequential 등으로 설치하였습니다. 운전석 뒤로는 백오십 리터의 청수를 보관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는 신형 스타렉스 확장형 사이드미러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벙커베드 외부 양옆으로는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엘이디 착복 등을 시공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Do you wanna dance?
벙커베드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으로는 개방감을 줄 수 있는 창문과 두 명이 취침할 수 있는 벙커베드의 사이즈는 천구백구십에 천삼백오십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벙커베드 상부에는 엘이디 겸용 다기능 썬루프를 적용하였고요. 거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상부에는 빈티지 스타일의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수납장 밑으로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냉난방 겸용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습니다. 푸드트럭 전용으로 설치되어 있는 이중 창문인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곳은 커피 머신 및 푸드트럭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요리 테이블입니다. 전용 테이블 옆에는 개수대를 설치하였고요. 테이블 밑으로는 음식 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되어 있고요. 소파 밑에는 무시동 히터 송풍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부 수납장 옆으로는 삼십이 인치 엘이디 티비를 설치하였고요. 티비 안쪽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와 각종 사운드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 밑으로는 백오십 리터 디씨 냉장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냉장고 반대편 상부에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캠핑카 문 위로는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싱크대 파트인데요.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밑으로는 환풍을 도울 수 있는 창문과 양념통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간단히 요리를 할 수 있는 싱크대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밑으로도 푸드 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 오픈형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을 설치하였습니다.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세면 도구 등을 넣을 수 있는 상부 수납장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 세면대, 좌변기는 포타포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캠핑카 문 안쪽에는 이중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스페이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푸드트럭과 캠핑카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페이스 삼천사백 엔젤 모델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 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 like a drug I keep on wanting. There's a love that fits so perfect it's hard to believe. There's a reason I can feel my heart stop beating, and the air gets tough just breathing. I'm alone, but I'm still feeling like someone's with me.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 It's strange, I know, like chasing ghosts.
Time is unfair, 'cause I know you're out there somewhere. Patient, waiting unaware. Feeling like your grip might slip too soon. But I'm running, chasing speed and gunning. I'll be right there all of a sudden. I feel your heartbeat lead me straight to you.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It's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 I know you're out there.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You're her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
Down, down to the ground. You're dragging me. It's constantly. No, I, I won't make a sound. I love the pain. It sets me free. It's wrong, I can't make right. I love the butterfly you said myself that this is the last time. Wrong, I can't make right. Slipping off in the moonlight when I knew that you. I hurt myself for you. On the ground, I know the truth. I know the truth. Ooh, now I'm on the ground. I know the truth. Oh, the truth. Ooh, and I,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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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da da da.
I'm shaking now, 'cause you say those things, then shut me out. Got no clue what you have found. I'm a rose in thorns, but you cut me down. It's wrong, I can't make right. I love the butterfly you said myself that this is the last. It's wrong, I can't make right. Slipping off in the moonlight when I knew that you. I hurt myself for you.